할렐루야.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나에게 소득이 생길 때 그 소득의 십일조를 드릴 줄 알아야 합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네 집에 주신 복으로 말미암아 너는 레위인과 너희 가운데에 거류하는 객과 함께 즐거워할지니라. 셋째 곧 십일조를 드리는 해에 네 모든 소산의 십일조 내기를 마친 후에 그것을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에게 주어 네 성읍 안에서 먹고 배부르게 하라. 이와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coughs> 십일조를 드리라고 하는 그 이유가 무엇이냐? 그 십일조를 어떻게 레위인과 객과 고아 과부에게 주느냐? 셋째의 십일조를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 해 모든 소산에 십일조를 내어서 준다라고 하는 것이죠. 십일조 참으로 아깝지만은 믿음으로 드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마땅히 어려운 자를 구제해야 함을 일깨우고 싶으신 거라는 심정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기꺼이 십일조를 드려 구제를 행해서 성읍 안에서 가난한 자들이 먹고 배부르게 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소득이 생길 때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십일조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 십일조를 통해서 마땅한 구제를 하는 것입니다. 그 십일조가 마땅히 주어질 사람들에게 주어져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게 하는 이것이 바로 믿음인 것입니다. 이와 같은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 그는 하나님께 복을 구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뜻대로 행하였으니 나에게 복을 주십시오. 하나님 그에게 복을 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베풀으실 것을 믿습니다. 소득의 십일조를 드림으로 하나님의 복을 누리게 되는 형통한 삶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